천삼백팔십팔 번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항에서부터 n항까지 합이 에스엔이 P의 R, N 플러스 Q라고 했을 때 등비수열의 에이엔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십의 P랑 십의 Q 플러스 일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에스엔을 통해서 에이엔 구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수행을 해요. 그래서 이걸 수행을 하고 Q 날리고 인수분해를 해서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해요. 근데 이제 여기를 좀 주의를 해드려야 되, 되겠네요. 제가 잠깐 요거 잠깐 설명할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등차 수열이 있어요. 등차 수열의 에스엔이 그때 개념 원리 때 설명했대 에이엔의 제곱 B의 N 플러스 C가 있다 그랬죠? 등차일 때 등차. 등차일 때 이렇게 있어요. 그게 C가 영일 때는 뭐예요? 첫째 항서부터 등차 수열. C가 영이 아닐 때는 둘째 항서부터 등차 수열이라고 했죠. 그 이유는 등차 수열의 에스엔이 어떤 꼴이냐면 에이엔제곱 플러스 B의 N꼴이에요. 그러니까 등차 수열의 에스엔이 이거니까 얘는 당연히 첫째 항수부터 등차 수열이고 이 C는 원래 없어요. 그래서 그때 개념 원리 설명을 해서 또 다시 설명드리기 좀 그렇네요. 됐죠? 그런 상황이고 등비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등비. 등비의 에스엔은요 이거예요. 보시면 알 마이너스 일이고요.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이에요. 됐죠? 그러면 요런 꼴이 등비수열이거든요. 그러면 알 마이너스 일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알 마이너스 A는 A라고 이렇게 large A라고 놓고요. R의 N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래서 A의 R의 N 마이너스 A가 등비수열의 일반항 꼴이에요. 요런 꼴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있잖아요. 요거 보시면 요런 꼴이 되나요? 돼 보이죠? 단 뭐예요? Q가 마이너스 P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이런 꼴이 되죠. 그래서 아하, 첫째 항서부터 등비수열인 수열의 에스엔이구나 눈치를 채셔야 되고, 그 전제 조건이 뭐냐면 Q가 마이너스 P구나 또는 P가 마이너스 Q구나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S, 에스엔을 통해서 에이엔 구한 거가 이렇게 나왔고요. 에이원은 에스원이니까 P의 R에 플러스 Q잖아요. 그래서 첫째 항서부터 등차 수열이 되려면 얘를 위반하고 살짝 대입했었을 때, 위반하고 살짝 대입한 게 이거죠. 얘가 왼쪽이고 대입하면 이거잖아요. 살짝 대입했었을 때 성립을 해야 되죠. 그래서 요걸 계산한 게 이렇게 돼서 요거랑 요거랑 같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예요. 그래서 Q는 마이너스 P거나 P는 마이너스 Q일 때만 첫째 항서부터 등비수열이 에스엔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런 꼴이 나왔고 눈치를 벌써 채야 돼요. 이렇게 눈치를 벌써 채야 되고 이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자체가. 얘가 첫째 항서부터 등비수열이 되려고 하면 Q는 마이너스 P가 돼야 돼요. 이런 꼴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Q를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얘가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크니까 지수함수잖아요. 이 산술기하 써야죠. 산술기하 써서 계산하시면 답이 이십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좋은 문제인데 이 내용들이 약간 숨어 있네요. 숨어 있네요. 아시겠죠? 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꼭 하십시오.